그러므로 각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또 이와 같이 여자들도 단정하게 옷을 입으며 소박함과 정절로서 자기를 단장하고 땋은 머리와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으로 하지 말고 오직 선행으로 하기를 원하노라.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는 자들에게 마땅한 것이니라. 여자는 일체 순종함으로 조용히 배우라. 여자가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노니 오직 조용할지니라. 이는 아담이 먼저 지음을 받고 하와가 그 후며 아담이 속은 것이 아니고 여자가 속아 죄에 빠졌음이라. 그러나 여자들이 만일 정숙함으로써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그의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과 동행하시면서 큰 은혜와 평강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디모데 전후서는 목회 서신이라고 불리어집니다. 특별히 2장은 교회 안에서 공적 예배 시에 남녀 간의 품행과 기본 질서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9절 말씀부터 보시면 여자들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또 이와 같이 여자들도 단정하게 옷을 입으며 소박함과 정절로서 자기를 단장하고 땋은 머리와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으로 하지 말고, 또 이와 같이라고 본문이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라고 하는 것은, 이 말은 원문에 보니까 앞절에 있는 것과 같이 동일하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앞절에 뭐라고 했는고 하니, 남자들이 공중예배 시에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서 기도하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그와 동일하게 그런 말이죠. 그러니 남자들이 기도한 것과 마찬가지로 여자들도 공중에서 기도하는 것처럼 거룩함을 가져야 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다음 구절이 바로 여성들의 복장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땋은 머리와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으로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여성들이 어떤 단장도 해서는 안 된다 그런 말이 아니죠. 만약에 그런 의미로 적었다면 본성적으로 아름다워지기를 원하는 여성들의 마음을 완전히 무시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아무런 단장도 하지 않고 있다면 그것처럼 보기가 불편한 것은 없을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적은 당시의 시대적인 배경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당시 에베소 교회에는 부유한 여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들 가운데서는 자신들을 과시하기 위해서 화려한 장식과 값진 의복을 치장을 하고서 교회에 왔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자신을 드러내고자 하는 과시욕이 당시 다양한 사람들과 계층들이 모여있는 교회에서 갈등과 분열의 원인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경건하고 거룩한 신앙의 행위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10절에 이렇게 권면합니다. 오직 선행으로 하기를 원하노라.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는 자들에게 마땅한 것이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성도의 가장 큰 치장은 외모를 화려하게 꾸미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물론 단정하게 옷을 입고 꾸며야 되겠죠. 그러나 너무 화려하게 겉모양을 사치스럽게 꾸미지 말고 마음의 미덕인 선행을 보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 우리는 무엇으로 우리 자신을 꾸미고 있습니까? 세상을 닮은 외면보다 주님을 닮은 내면을 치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겉으로 보여지는 외면보다는 착한 행실을 위한 소비에 인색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계속해서 바울은 또 다른 종류의 여인들, 특별히 교회에서 가르치고 리더십을 발휘하는 여자들을 향하여 명령합니다. 11절 12절, 여자는 일체 순종함으로 조용히 배우라. 여자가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노니 오직 조용할지니라. 모든 일에 순종하고 가르치려 하지 말고 조용히 배우라는 것입니다. 자칫 바울이 여자에 대해서 어떤 편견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에베소 교회의 특별한 상황 속에서 기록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당시 에베소 교회에서 거짓 교사들의 미혹을 받고 권한을 남용하여 예배의 질서를 문란하게 하는 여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을 향하여 권고했던 내용이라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그러면 바울은 왜 당시 에베소 교회 여인들에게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못하게 금지했을까요? 13절, 14절 이는 아담이 먼저 지음을 받고 하와가 그 후며 아담이 속은 것이 아니고 여자가 속아 죄에 빠졌습니다. 바울은 가부장적인 원리에 따라서 남녀를 구분한 것이 아닙니다. 창조 원리에 따라서 남녀 간의 질서를 말하고 있습니다. 가부장적인 제도하에 있던 당시 시대적인 상황을 거부하고 또 여성이 남성을 주관함으로써 발생하게 되는 혼란을 방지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즉 남녀 간의 차이는 인정하되 차별은 배제되어야 하며 남녀가 자신의 고유한 역할에 충실하게 될 때 공동체는 창조의 질서대로 바르게 세워져 갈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15절에 순종의 자리에서 자신의 역할을 감당하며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을 지킨다면 구원을 이룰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를 서로 돕는 관계로 창조하셨습니다. 에베소 교회에서 남자는 경건한 기도로 여자들을 돕고 여자들은 겸손한 배움으로 남자를 도울 수 있었어야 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어떻습니까? 영적인 신사와 숙녀로서 서로를 돕고 있습니까? 남편은 아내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신 것 같이 사랑하며 아내는 남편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 같이 존경하고 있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신 가정과 교회를 건강하게 세우기 위해서 영적인 신사, 숙녀로서 서로를 기도와 겸손함으로 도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